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큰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내 저 박, 박대기나 아니다. 내가 뒤져봐야 있어. 어, 잘 지내셨습니까? 네. 밖에 저 조, 조금씩 비가 좀 내리네, 그죠? 어, 모르시는가 보다. 네. 그 이제 <clears throat> 어, 간단 간단하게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법문은 이제 입적하신 강청하 큰 스님 법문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그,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미처, 미처 느끼지 못한 이제 불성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다 알아차리지 못하는 과정 속에서 이게 다 느끼지 못하고 알아차리지 못하는데, 이제 큰 스님 법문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동일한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각자 느끼면서는 다 다른 느낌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어, 흔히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기 마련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지 형상을 가진 사람은 거짓만큼 대우를 받고, 양복을 입은 사람은 또 그리고 멋진 차를 가지고 다니면 그 사람에게 대해, 대한 그만한 대우를 해주는 것이지요. 아, 만약, 만약 한 가지로 가사를 걸친 스님은 그만큼 불성을 갖추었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중생보다 부처님의 성품이 더 많이 닮았다고 여기고, 어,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님, 어, 대사님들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 청하 큰 스님 법문을 잠깐 옮겨왔습니다. 어, 하지만 부처님께서 예초의 말씀, 어, 중생뿐만 아니라 스님이나 동물이나 사람이거나 똑같은 불성이 주어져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것은 오직 공부를 통해서 불성을 닦아서 어, 부처님의 주어져 있는 어, 태어난 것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부처님 자리를 가지고 있고 태어났는데 다만 우리는 발견하지 않고 깨달지 않고 습득하지 않기 때문에 불성이 없는 것이지 중생으로 사는 이유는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스님들이 입으시는 가사나, 어, 해, 가사는 해탈이라고 하는 가사 아시죠? 그죠? 이게 가사라고 그러거든요. 이 가사는 격, 벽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제 큰 스님들은 그거를, 어, 우리 이제 대종사 큰 스님들은 이십오 조, 칸이 이십, 이십다섯 개예요. 그게 왜 이십다섯 개냐면 한 칸마다 복전을 표현했기 때문에 전이에요. 저는 이걸 스물한 개를 가지고 있는, 표정이 의심스러운 표정은 좀 이따 좀 쉬어보세요. 그게 이제 이 스물한 개의 밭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어른이 돼간다는 것은 이 밭이 많아지는 거예요. 복전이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이게. 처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은 아홉 개의, 아홉 개의 밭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구조라고 그래요. 이건 제가 소화하는 것은 이십일 조. 이제, 이제 대종사가 되시면은 이십오 조. 그래서 이제 대한불교 조계종에서는 그렇게 이제 정돈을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죠? 그게 중요한 것이 뭐가 중요하냐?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은 이십오 조도 아니고 이십일 조도, 그건 우리가 들여다보는, 눈에 들여다보는 인식으로서는 그것이 훌륭하고 좋은 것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해요? 본래부터 인간은 원만하고 완전한 생명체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요걸 이제 우리가 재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하시는 일을 감노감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감노감정이라는 말은, 감노란 말은 무수히 많거든요. 감노 그림도 있고 감노템도 있고, 어, 그렇죠, 그죠? 감노회도 있고, 그, 그, 그 발음을 조심해야 돼. 회, 그 회가 아니고 모, 모일 회자. 네, 저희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감노라는 말에, 그게 옛날 말로는 불교적인 표현으로는 마정수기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당신이 장차, 우리가 지금 저 이게 이제, 이제 사제, 육제 때 꼭 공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뭐냐면 감노 감정이라고 제가 그 뒤에다 붙였어요. 왜 붙였느냐 하면, 그래서 전체 뒤져보니까 감노 감정이라는 말은 제가 사용하기 시작한 말 이래로 감노 감정이라는 말을 어디에서든지 어, 그 조사 그, 그 검색에 뒤지면은 이, 이, 이 못난 얼굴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음, 음. 심, 심심, 심심한 시간 되면 어, 정현 스님이라고, 아니 감로 감정이라는 말을 거기다 붙여놓으면은 이제 제 얼굴이 보입니다. 아주 희한한 일이 세상에 생겼어요. 이런, 이런 기적이 없어요. 제가, 제가 태어날 때 집에서 별볼이 없이 태어나가지고 절에 그 아무것도 하지 못하니까 절에 어디 어떻게 스님의 인연 돼가지고 절에 그 어린 나이에 뒤지게 고생하고 살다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감로 감정이라는 말을 자기가 그게 뭔 뜻인가라고 뒤지면은 다른 게 안 나와요. 제 얼굴이 나와요. 이런 기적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네, 그죠. 그렇다 그러잖아. 밖에서 저렇게 인정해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중요하게 여긴 것은 이게 가사가 간이 높거나 이런 형식적으로는 그래요. 그 복이 더 많을 것 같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홉 개의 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복이 적고 스물다섯 개의 그 밭이 있다면 그게 더 부자라고 생각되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부처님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밭이 하나가 있든 스물다섯 개가 있든 복은 다 같은 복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제 보세요, 그죠? 왜 어떤 사람은 평생 살면서 자기 밭 하나 없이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복, 복전이 없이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인연이 깊어가지고 크, 크게 뭐 백 개에서 천 단이든 무수히 많이 이렇게 밭과 공덕과 자기의 능력과 생활 공간을 뒤지고 있잖아, 그죠? 그런데 이제 그런 원인을 좀 찾아보니까 뭐라고 표현하고 싶으냐면, 어, 그렇게 되지 않은 원인은 과거 전세로부터 출발이 돼서 금생에 지금 살고 있는 동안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이 작용되는 법률, 법칙을 그걸 찾아냈어요. 그 법칙이 뭐냐면 지금, 지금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고맙고 감사한 마음의 태도를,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씀을 전, 전하고, 그러니까 복되는 말을 좀 하셔야 돼요. 복되는 말을 좀 하는 생활을 자기가 바꾸면 지금 이 순간부터면, 지금 이 순간부터는 과거 전세에 태산 같은 죄악이 있고 태산 같은 허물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재무자성 종신기 그랬거든요. 이것은 당신이 쌓아놓은 마음의 그림자에 의해서 어둠이 생겨서 내 인생이 불행하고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그 불행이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없애는 방법이 중에 하나가 요게 지금 감노감정이라는 말로 표현됐어요. 옛날 말로는 이것을 마정숙이라고 표현했어요. 부처님 당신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당신이 지금 똥꾼에 다니아라고 하는 똥꾼이 있었거든요. 이런 어려운 삶을 사람한테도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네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고 살지만 당신은 그, 그 당신은 직업이 그게 천하다라고 여기고 노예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언정 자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고 그랬어요? 부처와 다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내가 장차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면 원만하고 완전한 생명세계를 자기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낭만미타다. 이쪽에서 조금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법문에 그 잠깐 설명 말씀드렸거든요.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죠? 요즘은 이제 그 온난화 때문에 지금 심각한 이제 이, 이 물이 불어나는 일이 이제 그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 중에 이제 어, 엄청난 우리 이게 그, 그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지금. 너무 빨라서 지금 이렇게 이 대재앙이 여기저기서 생기는 거예요. 코로나도 그렇고 물 그렇고 이 여름에 여름에 우박, 우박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 데가 있고 이게 전 세계가 계속 수년, 십 년 전 이내로 지금 거의 재앙이다 싶을 정도로 지금 심각하거든요. 메뚜기, 메뚜기가 뭐 한꺼번에 이게 다 온난화의 출발이 되고 인연돼 있는 걸 아시잖아요. 그죠? 하여튼 그렇다 이렇게 제가 잔소리 자꾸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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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집어내기 때문에 줄여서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사람이 가지는 인식. 인식이라는 거 아시죠? 그죠? 보고 듣고 느끼는 걸 인식이라고 그래요. 이 인식이 내가 정확하다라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오해를 해. 다 자기가 훌륭하고 올바라. 내가 행동한 것은 다 옳다라고 이렇게 믿고 살아. 그런데 실제로는 그게 우리의 인식 정도가 백이라면은 우리가 현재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현의식이라고 그러거든요. 현재 살아있어서 의식이 가지고 있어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지금 현재 느끼는 것은 다섯 개밖에 안 되고 실제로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그게 의식이 아주 그 이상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그 고승이라든가 또는 저 훌륭한 그 교수님이라든가 이렇게 아주 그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 요게 현 의식을 사용하는 것이 오 퍼센트예요. 나머지는 구십오 퍼센트가 전부 무슨, 무슨 세계? 무의식의 세계가 있어요.
이, 이거를 우리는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현의식이 자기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옳다라고 첨타 자기가 제 인생이 옳다라고 끊임없이 주장하고 사는 것이 자기한테 삶 속에도 뭐가 있다고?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 남편을 잘못 볼 수도 있고 내 자식을 잘못 볼 수도 있고 내 아내를 고약하게 보고 있는 것도 혹시 이것은 내가 어떤 들여다보는 인식의 차이가 있지는 않은가를 우리는 스스로 좀 받아들이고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과학자들의 얘기나 의학자들의 얘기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전부 무슨 의식세계? 무의식세계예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현의식이라고, 지금 의식을 의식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 무의식의 세계는 흡사 꿈과 같은 거예요. 평생 꿈속에서 이제 우리 시달리잖아, 그죠? 어렸을 때 아주 놀라고 힘들고 이런 일들 한 번씩 겪은, 요즘 말로 트라우마라고 그러잖아, 트라우마라고 그러잖아. 그런 것이 평생 쫓아다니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현세에 배우, 배우지도 않고 보지도 않은 것은 과거 전세로부터 불러오는 과정 속도 굉장히 많이 있는 줄을 우리가 한 번씩은 좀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니다라고만 하지 말고. 여기 저 좀 보세요. 제가 평생 목탁치고 기도하고 예경하고 이렇게 살잖아, 그죠? 근데 내가 한 번씩 이렇게 저를 되돌아다 볼 때 뭔 의미가 있냐면, 내가 얼마나 복 있는 짓을 했는가, 내가 얼마나 공양을 하고 베풀 줄 알았는가. 왜 남에 대해서 보다 이게 뭐죠? 좋게 표현하고 사랑스럽게 표현하고 긍정적으로 그 표현해 주는 과정을 우리는 얼마만큼 했는가를 들여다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 하나 써, 써놓으려고 그래. 나는 얼마나 복을 짓고 사는가. 여러분들이 수없이 복을 짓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거거든요. 복 없는 사람 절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그게 맞아요. 그리고 사, 사실은 평생 살면서 이 세상의 구조가 전부 무슨 주의에, 그죠? 성장주의로 살고 있거든요. 근데 평생 우리는 소비하고 살 뿐이지 성장하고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요, 사실은. 정말로 성장해야 될 것은 그 책, 책형, 책 채워내지 못하고 평생을 소비하다 끝나. 인생도 소비하지, 돈도 소비하지, 사랑도 소비하지, 자기 삶도 전부 그냥 온갖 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저 그 없애는데 평생을 들이고 살아. 근데 그게 그 우리가 사회 문화나 우리 공간은 어떻게 돼 있어요, 그죠? 성장주의로 전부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성장하는데 그 목적과 초점이 돼 있어요. 나무 아미타불.
하여튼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보세요, 그죠? 오 퍼센트의 인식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무의식 세계는 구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빙산의 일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요만큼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감로라고 하는 말은 이, 이 별, 이, 이 말이 불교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감로의 말은 돌아가신 다음에 이게 그 감로탱화라고 하는 감로탱이라고 하는 것을 들여다보면은 죽은 다음에 삶이 그려놓은 것을 감로탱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 안에 들여다보면은 온갖 것이 다 그려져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들의 삶이 결코 인생의 삶이 현세, 현세 목적으로 삶을 살아가지만 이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 불멸한 다음 생의 삶도 열려 있다라는 것을 수없는 문헌, 문헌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관심 있으신 분 찾아보시도록. 얘기 좀 보세요. 그리고 요것만 전도를 하면 돼요. 이제 무의식 세계가 나를 지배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 주셔야 돼요. 이 감로, 감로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설명하기를 허기지고 고통스러운 모든 사람의 목이, 목이 저 지옥처럼 불타오르기 때문에 먹을 수 없는 것을, 먹을 수 없는 것을 스님들이 그를 씻고 닦아서 씻어서 버리는 다 그걸 마시고 나서 그 찌꺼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절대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저도 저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될 수 있으면 음식을 버리는 일을 좀 줄이는 일에 노력을 하셔야 돼요. 감로를 버리는 것과 같아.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를 쓰고 사용하는 것 그 자체까지는 우리는 이제 삶을 살아가는 데는 동력을 얻기 때문에 필요로 해요. 그러나 버리는 게 너무 많아. 우리도 저 밥 먹을 때 이렇게 보면은 하여튼 눈에 보면은 한 접시씩 갖다 놔. 이게 짠지 안 짠지 구분도 안 해놓고 갖다 놓아. 그러니까 버려 또. 그 버리면 또 버리는데 버리는데 돈 들지. 사서 사서 돌리는데 돈 들지. 우리 집에서도 그래. 공양 드시고 나면 없어야 되거든. 찌꺼기가 조금 있을까 말까 하고 그 남은 것이 저 그 귀신들이 배, 배고픈 귀신들이 먹어야 되거든. 그게 너무 목이, 목이 이게, 이게 이제, 이제 찌꺼기가 너무 굵어가지고 못 먹어. 남아면 또. 근데 먹을 만큼 갖다 먹고, 저 누가 저 이게 이걸 옛날 말로는 가반이 그러거든요. 이걸 우리는 지금 뷔페식이잖아, 그죠? 이건 이천오백 년 전부터 우리는 뷔페식을 했거든. 아, 부처님 당시 때 그 뷔페식이 이천오백 년 전부터 건너온 거예요, 지금.
절집에서는 그래, 그랬고, 그랬고 지금도 그래. 그걸 가반이라고 그래. 더하고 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열 번을 날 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드셔도 괜찮아. 그러니까 한꺼번에 갔다가 못 드셔가지고 <laughs> 버리는 일을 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집에 가셔도 해, 해, 하셔야 되고 자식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세상이 다 썩어가고 다 나빠져가고 다 구조가 나빠지는데 그 왜, 왜 우리만 그렇게 억울하게 할까요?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질문을 바로바로 해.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천하 없는 세상에 있다 하더라도 부처님 가르침은 내가, 내가 옳지 않은 일을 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옳지 않는 일을 안 할 수는 없게 돼 있어요. 나빠질 수도 있고 내가 성질을 낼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또 뭐죠? 안 좋은 일을 만들어내게 하게 되고 이런 경우를 수없이 반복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우리한테 삶이. 한 직장에서 보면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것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회사 말고 다른 회사에. 그 제가 이제 생각하기를 왜, 왜 이 사람은, 왜 이 사람은 다른 사람 얘기를 할까? 왜, 왜 안 좋은 것을 얘기하고 왜, 왜 싫은 얘기를 할까? 그래서 제가 속, 속으로 생각을 이렇게 돼요. 남을 비난할 정도면 한 집에, 한 집에, 한 가족, 한 회사에 살면서 남을 비난할 정도면서 그걸 불평불만을 드러내면서 거기서 살 필요가 없어. 아니, 무거, 무거운 집 보고 가라고 그럴 수는 없잖아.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중이 절치, 절싫으면 나가야 된다고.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집안이 이게 불평불만이 있고 자기 자식한테 불만이 있고 남편한테 불평이 있고 아내한테 불평불만이 있으면 지가 나가야 돼. 안 살아야 돼. 아니, 표정이 너무 갑자기 무서운 표정으로 이렇게. 아, 말이 맞나 안 맞는지는 잘 모르는데 한 번씩 혼날 때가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싫은 얘기를 안 해야 돼. 될 수 있으면. 근데 그거를 아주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거든. 근데 이제 요, 요게 이제 자기 이제 그 이게 저 뷰, 교, 교정이 부교정이 돼가지고 교정이 안 된 상태가 있어. 이성이 아무리 발달돼 있어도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끌어오르는 것에 대한 것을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걸 완벽하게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걸 바꿔가는 과정이 최초에 하던 이야기가 서가세존께서 이렇게 저, 그, 그, 나눠주기 시작한 게 이 수계를 한 거예요. 아시죠? 이 수계한 거. 수계는 어떻게 한다고? 불로 지지잖아. 수계를 안 해보셔서 몰라. 초로, 초 이게 저, 저, 이렇게 뭐야, 이게 향으로 이렇게 아프게, 아프게 하잖아, 이렇게. 그게 업장 소멸을 원한 거예요. 단절하기 위한 거예요. 네. 그렇지, 그죠?